모든 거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그게 자연의 이치인데요. 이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황장애의 본질적인 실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특별한 이유 없이 어, 나타나는 공황 발작, 이 증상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계속 얘기를 했는데요. 뭐 심장 두근거림, 그냥 손발 떨림, 비현실감, 죽을 것 같은 그런 현상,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당황하고 갑자기 나타나는 그런 불안 때문에 일상생활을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 공황장애가 과연 무엇인가, 제가 이십 년 동안 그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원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하나 좀 풀어가겠습니다. 아, 본질적인 공포, 본질적인 공황장애는 그러니까 본질적 공포, 원인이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공황 발작이 일어나죠. 공황장애, 그 장애가 되죠. 그게 발작이죠. 발작. 발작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 본질적인 공포는 원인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원인, 원인은 결과로 나타나죠. 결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에만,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아주 크게 나타납니다. 어, 죽을 것 같은, 결국에 죽음의 공포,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니까 아주 이 결과가 크게 나타나요. 그냥 뭐 가볍게 오는 두통, 그냥 요통 그런 게 아닙니다. 스무 살 때 허리를 다쳤는데 계속 요통이 있어요. 허리에 대한 요통이 있는데 그냥 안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죽을 것 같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본질적인 공황장애, 공황발작은 아주 급하게 와서 어, 적게는 삼십 분, 길게는 몇 시간씩 갑니다. 이 발작이. 그래서 죽음의 공포까지 느껴요. 최고점을 찍어요. 그래서 결과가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예, 아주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에 대해서만 알고 있고 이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르고 있죠. 한 가지, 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 게 있어요. 우리 아기가 갖고 노는 인형이 있습니다.
사자인데요. 사자인데 이, 이 사자가 지금은 이 현대에서는 어, 도시에 없죠. 도시에 없고 지금 어, 동물원에 있죠. 동물원에 있는데 이게 원시시대 때 자연에서 같이 살았어요. 이 공포를 일으키는 이 원인, 이 공포를 일으키는 이 호랑이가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서 바뀌게 해서 내가 도망갈 수 있게, 땀도 나서 피해갈 수 있게, 심장이 두근거려서 빨리 내 몸이 대처할 수 있게 그런 시스템이 바뀌는 거예요. 아, 우린 진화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심장이 두근거리고 뭐 땀이 나고 그렇게 어, 몸에서 막 어? 긴장 상태가 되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죠. 지금 이 도시에서는 호랑이가 나타나는 일이 없잖아요. 없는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난 것처럼 그 공황장애와 공황 발작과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죽을 정도의 공포를 주는 현대에서는 뭘까요? 없죠. 현대에서는 안전, 안전하잖아요. 안전하잖아요. 안전한데 왜 이런 발작이 일어날까요? 없다 이거예요. 없다. 원인 제공자가 없어요. 아, 이게 허상이라는, 허상. 허상. 허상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허상이라는 거예요. 허상. 그러니까 어, 이 원인과 결과, 이 허상을 얘기하기 전에 인간의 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야 됩니다. 뇌는, 뇌는, 뇌는 진짜와 가짜를 구별 못해요. 자, 예를 들어서 오렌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앙 한 입 물었다고 생각하면 갑자기 제 입에서 침이 납니다. 왜냐하면 오렌지는 엄청 시큼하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예로 청양고추, 청양고추, 아주 매운 청양고추를 아그작 아그작 씹어 먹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어, 갑자기 막 뒷골이 막 땀이 납니다. 저는 매운 거 <laughs> 보기만 하면 막 땀이 나요. 어. 그러니까 뇌는 그 이미지를 생각하는 순간 그게 현실인 것처럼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진짜와 거짓을 구별할 줄 몰라요. 자, 예를 들어 오렌지, 청양고추처럼 생각만 해도 뇌는 그게 진짜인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꿈에서, 꿈에서 어떤 상황을 겪고 나면 그게 진짜로 내 몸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꿈에서 공포를 느끼고 나면, 깨고 나면 막 땀이 난, 땀이 나 있다든지 엄청 막 놀래서, 어렸을 때 이제 많이 그런 걸 체험을 하죠. 꿈에서 많이. 꿈은 뭐예요? 꿈은 현실로 나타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생각만으로, 심리적인 걸로, 심리만으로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몸으로 나타나는 거죠. 몸으로. 그래서 막 땀이 나고, 어, 그런 현상이 실제인 것처럼 나타나는 거죠. 어, 몽정, 몽정도 하잖아요. 그죠? 꿈에서 그러면 현실적으로 몽정도 합니다. 뇌는 진짜와 거짓을 구별 못해요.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몰라요. 호랑이가 나타나지 않았는데도 호랑이가 나타났다라고 이미지화되면, 뇌가 착각을 하게 되면, 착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공포, 불안, 두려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 현상으로 나타난다. 나타남. 나타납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나타난 것처럼 우리는 느끼는 거예요. 느낌. 느낀다. 그래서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 제공자는, 원인 제공자는 허상이에요. 허상. 허상. 허상이 나타나서, 호랑이로 나타나서 뇌는 착각하고 진짜와 가짜를 구별 못하고 몸으로 이렇게 공포, 불안, 두려움으로 나타납니다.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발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은 허상이라는 거예요. 허상. 더 이게 괴물이에요. 한마디로 괴물. 우리한테는 이 괴물이에요. 괴물. 괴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헛개비, 헛개비. 헛개비. 이게 거짓된, 거짓된 신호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된 신호, 신호. 음, 이게 요인이 되는 거죠. 아마 요인. 그래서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죠. 증상. 증상으로 어떻게 나타나요? 일상생활을 못하게. 일상생활을 못하게. 그래서 뭐 자동차도 못하고 비행기도 못하고, 예? 그 다음에 어? 직장도 못 다니고 못한 그런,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회피하게 되고 모든 생활을 회피하게 되고. 공포 영화를 보면 괴물이나 그런 귀신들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주인공들이 어디서 나타날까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것은 없는 거예요. 없다. 두려움은 없다. 허상이다. 결국에 공포영화가 그거를 이용한 거예요. 두려움을 우리한테 심어준 거예요. 아주 중요한데 이미지. 현대에서는 이미지. 이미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 그 이십 년 동안 나를 괴롭혔던 공황장애, 그냥 거짓된 그냥 헛개비예요. 헛개비. 헛개비가 나를 괴롭힌 거예요. 그래서 그에 대한 본질이 뭐냐 봤더니 뇌가 진짜와 거짓을 구별 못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동차가 원인 제공자가 아니고 결국에는 비행기가 원인 제공자가 아닌 거예요. 원인 제공자는 허상인 거예요. 원인 제공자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허상. 내가 만들어낸 이미지인 거예요. 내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좋은 공포, 특히 안 좋은 공포는 그때 얘기했잖아요. 호랑이가 나타나면 우리는 도망가야 되는, 그게 본능적으로 어, 우리한테 심어져 있는 거예요. 왜냐? 그게 디엔에이로 음, 진화의 과정에, 아, 이 호랑이는 무서운 거야. 인간을 잡아보니까 도망가야 돼 라고 유전 정보로 우리한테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게 저에게는 이미지화돼서 전철, 뭐 비행기, 뭐 자동차 곳곳으로 내가 이십 년 동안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곳에서 공황장애가 일어났고 거기 회피하게 되고, 응? 회피하게 되고 공간에 제약이 생기고 일상생활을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본질적인 공포는 허상이고 괴물이고 헛개비인데, 그 본질적인 그거, 그것이 나에게 진짜인 양 이미지로 다가와서 내가 공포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도전을 하게 되는 거는 내가 그동안 수많은 이미지로 쌓아놨던 그런 공포를 깨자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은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번 기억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가 하려고 하는 도전은 뭐냐면 그 이미지를 없애자는 게 아니에요. 그 기억을 없애자는 게 아니에요. 그, 그 청양고추를 먹으면 매우면 막 땀이 나는 그 이미지를 없앨 수는 없어요. 한번, 한번 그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은 이미지는 없어지지 않아요. 그게 트라우마고, 그게 어렸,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런 상처들이, 그런 상처들이 남아서 결국에는 그 성인이 돼서도 그런, 결국에는 불안에 그 뭐 쫓아가 보면 어렸을 때 그런 상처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상처는 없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걸 희석시키는 거예요. 희석. 희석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희석. 결국에는 내가 하려고 하는 작업은 이 본질적인 공포는 허상이다. 그리고 이게 본능적인 공포다. 본능적인. 본질이 본능인 거예요. 본능. 그러니까 원시적인, 원시적인 공포예요. 원시적인 공포가 나를 괴롭혔던 거예요. 근데 이 원시적인 공포가 하나하나 쌓이면서 이미지화돼서 나를 괴롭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미지로 그건 못해, 그건 못해, 못해 해서 이것이 고정관념이 된 거예요. 고정관념, 고정, 고정된 거죠. 고정. 관념이 된 거죠. 고정관념으로 남아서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질적인 공포와 본질적인 공포가 허상이라는 걸 이제 알았잖아요. 알았잖아요. 알았기 때문에 아, 이제는 괜찮아. 아, 이제 나는 공포는 없어. 두려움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 두려움은 가, 거짓이야. 두려움은 헛개비야. 두려움은 없는 거야. 자, 어느 장소가 나에게 공황 발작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면 평생 그거를 못하는 게 아니고 그것을 도전해서 그, 그것이 괜찮아. 나에게 공포를 주는 원인이 아니야 라고 새로운 이미지로 교체하자는 거죠.
호랑이는 본능적인 공포예요. 본능적인 공포. 나타나면 당연히 나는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본능적인 공포. 내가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 있으니까 본능적인 공포이기 때문에 없앨 수 없어요. 그걸 없애면 저는 죽, 죽으니까. 그러니까 본능적인 공포. 그래서 아, 이건 본능적인 공포야. 호랑이가 나타나면 아, 본능적인 공포니까 당연한 거야. 아, 심장이 두근거려. 아, 이건 당연한 거야. 근데 이 호랑이가 없는데도 나타나는, 나타나는 공포. 그건 아, 이건 허상이야. 허상이야. 이건 헛개비야. 이건 거짓된 거야 라고 일단은 첫 번째로, 첫 번째 단계는 아, 이건 허상이야. 거짓이야. 이건 어, 이런 본능적인 공포가 아니야. 저건 괜찮은 거야. 저거는 나한테 이런 본능적인 공포를 주는 게 아니야. 저건 허상이야. 헛개비야 라는 생각을 이제 첫 번째 단계로 합니다. 그게 이미지로 남아서 고정관념으로 남아서 나를 괴롭히는구나. 그래서 아무리 내가 아, 저건 허상이야 허상이라고 해도 이 고정관념, 이 고정관념이 얼마나 무서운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 고정관념을 깨야 되는 거, 이 고정관념을 깨는 거, 그것이 저의 도전인 거예요. 도전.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이 죽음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죽음이라는 거. 이거에 대해서 어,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결국에는 가장 크로, 가장 두려운 결과가 뭐예요? 이 죽음이잖아요. 죽음. 어, 이거에 대한 것도 한번 어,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